오른쪽 그림과 같은 함수의 그래프가 점 k, 8을 지날 때 k의 값은, 자, 어떤 함수의 그래프가 얘를 지난다라고 그랬으니까 k 값을 구하고자 하는 방법이 뭐예요? 그 함수 그래프에다가 k, 8을 집어넣는 거지. 근데 함수의 그래프가 지금 뭐야? 여기 나와 있지. 그러니까 얘를 보고 함수 그래프부터 찾아야 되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거는 선우가 전문이죠. 원점 지나는 직선인가요? 그럼 얘 뭘로 시작하면 됩니까?
Y는 AX.
Y는 그렇지. 근데 무슨 점을 지납니까? 일단 함수식부터 찾는 거니까 무슨 점을 지나요? 얘 바로 넣는다고 답 나와? 안 나오잖아. A값 때문에. 그러니까 A값부터 찾아야지. 무슨 점을 지나요? 읽어봐요.
4는
뭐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점을 지나? 마이너스 3, 그렇지.
4.
마이너스 3, 4를 지나.
아,
이거 얘기하라는 거야. 그럼 지난다 그랬으니까 넣으면 되겠지?
네.
그럼 y 대신에 얼마 넣어?
4.
4 넣고 x 대신에 얼마 넣어? 마이너스 3 넣어버린다. 그럼 a 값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3분의 4가 나오겠지. 그럼 원래 함수식은 얼마라는 겁니까? Y는 마이너스 3분의 4 x라는 얘기지. 이제 비로소 어떻게 함수식 찾았으니까 이 점을 어떻게 하면 돼?
네.
여기다 쑤셔 넣으면 되겠죠? Y 대신 얼마 넣어?
8.
8. 그 다음 x 대신 얼마 넣어?
K.
K 넣으면 되겠죠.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k 값은 얼마 나옵니까? 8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3이죠?
마이너스. 네.
약분하면 얼마? 마이너스 6 나오겠죠.
6.
답 몇 번? 3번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근데 이건 좀 느리게 푸는 거고요. 숙달이 좀 돼서 빨리 푼다면 이 함수 그래프 빨리 찾아낼 수 있죠. 승현아, 이 함수 그래프 어떻게 빨리 찾아내?
어,
정비례 그래프죠? 정비례 그래프죠? 기울기 어떻게 나옵니까? 기울기 어떻게 나와요? 정비례 그래프에서 기울기 x분의 y라 그랬어요. 즉 무슨 뜻이냐? 이 점 좌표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4죠. 맞아요? 안 맞아요? 그리고 이 직선은 y는 ax라는 그래프죠. 그럼 a값 빨리 찾는 방법은 이 점 지난다 그랬으니까 원점 지나면서 마이너스 3분의 얼마? 4죠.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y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3분의 4 x가 나온다 이거야. 그럼 얘를 여기다 넣어도 되는 해지. 넣어도 되는 점이죠? 그럼 봐. 얘도 x분의 y 하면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3분의 4가 나와야 돼? 지금 무슨 뜻이야? k분의 8이라는 게 얼마 나와야 된다고? 마이너스 3분의 4가 나와야 된다고. 이해 가요? 이거 하면 이거 보면 뭐 하고 싶어?
대각선.
대각선 하고 싶죠?
네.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k 값은 얼마? 마이너스 4k가 24니까 k는 마이너스 6 나오겠죠. 이렇게 구해도 돼요. 근데 이거는 숙달이 안 되면 하지 마세요. 알겠죠?
네.